안녕하세요. 공장을 판매하는 아저씨 공판아입니다. 오늘은 충북 진천군 덕산읍 신척리에 위치한 토지 매물을 소개합니다. 거래 면적은 이백구십구 점 칠 평방미터, 약 구십일 평, 매매가는 일억 육천오백만 원, 평당 백팔십이만 원입니다. 현재는 나대지 상태로 언제든 건축이 가능하며 주변에도 원룸, 투룸, 빌라 등이 지어져 있어 임대 수익형 건축에 최적화된 입지입니다. 대지는 육 미터 이상 도로와 접해 있어 대형 차량도 진입 가능하고 바로 뒤편에는 신척저수지가 자리해 쾌적한 주거 환경을 제공합니다. 또한 인근에는 신척산업단지와 덕산농공단지, 대단위 아파트 단지가 있어 꾸준한 임대 수요와 생활 편의성이 보장됩니다. 주거와 투자, 임대 사업까지 모두 가능한 진천 신척리 토지 일억 육천오백만 원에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현장에서 직접 확인해 보시면 더 큰 가치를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혹시 이 매물에 관심 있으시거나 궁금하신 점이 있다면 언제든지 댓글이나 전화, 에스엔에스 통해 문의 주세요. 그럼 다음에도 괜찮은 부동산 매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공판아였습니다. 감사합니다.